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말씀의 능력 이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새 아파트에서 두 살림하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아내는 바람난 남편에게 두 집 살림을 해도 좋으니 제자 훈련에 참석해달라고 아마 사정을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이 문제의 상황을 풀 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아내는 각오를 하고 비장한 마음으로 말한 것입니다. 어떻게든 말씀을 듣게 하려고 한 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시간을 내자고 간절히 부탁을 했습니다. 그 후에 마음이 안 바뀌면 이혼을 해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아내의 끈질긴 간청에 남편이 승낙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자훈련을 받으면서 남편의 일상이 바뀌기 시작하는데 정말 제자훈련에서 내주는 과제를 하려면 일주일 내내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읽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제자훈련 중 하나님의 말씀이 남편을 무너뜨렸습니다. 남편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두 집 살림을 정리하고 가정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시편 119편 50절 말씀에서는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렸기 때문이니이다. 스가랴서 4장 6절 말씀에서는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의 힘을 입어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능히 풀어내는 정말 귀하고 복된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